지금 창녕 우량종구 수확 현장에 나왔습니다. 오늘이 유월 사일이죠. 어제 전부 투표하신다고 고생했습니다. 저번에 한번 와서 촬영을 했었죠. 옆에 포장하고 비교했을 때 잎이 영 푸르고 싱싱하고 좋았지 않습니까? 구 대표님, 잠깐만 한번 보시죠. 우량종구 법인에 요 구춘봉 대표님 만나서 잠깐 한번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대표님 수고 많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얼굴이 몰골이 아니다, 요즘.
<laughs> 일하시면 다 그렇죠.
잠도 못 자고 이러고.
그렇죠. 수확하신다고 수고가 상당히 많습니다. 간단하게 또 자기소개 한번 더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창녕 우량종구 주식회사 대표를 맡고 있는 구춘봉이라고 합니다. 지금 뭐 작황이 이래 보시면 화면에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 저희는 종구를 생산하는 거라서 마늘을 심는 게 아니고 씨마늘을 갖고 쪼개서 심어 가지고, 예, 근데 보시면 세 개, 두 개 막 이렇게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그래서 이렇게 두 개씩에 붙은 것도 있네요. 예.
근데 이걸 심었을 경우에 얘가 처음에 심을 때 어느 정도 사이즈냐면 보통 그 우리가 버리는 사이즈 사 번, 오 번
예. 예. 아, 아, 큰 거, 좋, 좋은 거는 그냥 판매를 다 하시고, 그러면,
아니죠. 이게 이제 만드는 거고, 저희가 이걸 만드는 이게 이제 우량종구고, 이 이전에는 씨로 마늘을 만들기 때문에 씨가 거의 뭐 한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이렇기 때문에 그 씨에서 분화돼 갖고 마늘이 커봐야 다시 뭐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마늘을 짜게서 심는 거라서 한만 갖고 한 이백 평, 삼백 평 심습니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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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만 가지고 이백 평, 삼백 평이야. 아, 우리가 보통 할 때는 한만 가지고 뭐 스무 평, 서른 평밖에 못 심지 않습니까?
예. 그 양을 갖고 이렇게 지금 심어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치면 엄청나게 커진 겁니다, 이게.
아, 아, 그러네요.
예.
어,
보시면 뭐 두 개도 있고 세 개도 있고 어떤 데는 열두 개도 있고 이랬는데, 이렇게 보면 이제 얘가 들어갔을 경우에는 지금 이걸 따개면은 제가 구경을 하나 시켜드리면, 이게 지금 따개면
음, 예, 예, 예.
열다섯 쪽 정도 나오거든요.
아, 이제 정상적인, 그랬을 때,
하나, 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쪽.
아, 딱 열다섯 개네. 예.
정확하게 한 구십 퍼센트 이상 열다섯 쪽이 나옵니다.
아,
근데 이걸 다시 심으면 농사를 잘 지면 스물한 쪽에서 스물세 쪽.
예.
그러니까
아, 열다섯 쪽이 또 스물한 쪽에서 스물세 쪽으로 늘어납니까?
예, 요 정도 사이즈가 열다섯 쪽이면 스물한 쪽 정도 되면 이 정도 됩니다.
예.
우리가 보통 이야기하는 일하고 오지,
아, 사, 오지 이상, 사지 오지 이상 돼.
무조건 사지 이상.
예, 예.
이게 쪽이 많이 들어야 마늘이 커지는 거예요.
알이 가, 차지네. 예, 예.
이게 전체 다 가보면 저희들은 그러니까 주화에서 생산한 거라서 요렇게 생산이 되는 거라고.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씨마늘을 심은 거라서 이게 마늘을 심은 게 아니거든요.
어, 예, 예. 예, 예.
그래도 이게 한 팔 킬로그램 정도 나옵니다. 칠 킬로그램에서 팔 킬로그램 나옵니다.
음, 아, 그래. 심마늘을 해가 심었는데도 칠 킬로그램, 팔 킬로그램 오면 이제 이, 예.
예. 이 마늘을 갖다 심으면 무조건 팔 킬로그램 이상, 칠 킬로그램 이상 나옵니다.
음, 아, 그렇게 되지.
그러니까 올해 저희들 마을에 심은 어르신 중에 그 산물로 사갖고 가면 이 킬로그램 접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이십이 킬로그램을 한 망으로 잡는데 그걸 십 킬로그램로 따졌을 때 하여튼 십 킬로그램 났다 하더라고요.
예, 예, 이십이 킬로그램.
그리고 가격도 삼천육백 원 받고 일주일 전에 팔았어.
오, 삼천육백 원 것도 뭐,
예, 저 앞에 저 놓은, 저 가게 보이는데 앞에 놓은 최고가 한번 찍었습니다.
예, 예. 아이고, 삼천육백 원 것도 뭐, 지금 생채 삼천육백 원 같으면 엄청난데, 예.
예, 할배가 맛, 농사 짓고 처음 보는 거라고.
어, 예. 아,
진짜 거기 가면 거의 다 사지 이상입니다.
예. 아, 그 농사는 많이 짓습니까, 그분이?
아니야, 할아버지 한 오천 평?
할아버지인데도 오천 평을 지으세요.
우리 어머니하고 동갑이에요.
아이고, 상당히 많이 지으시.
소띠라 오십 년생.
아, 그래. 오십 년생이야.
두 분 가져가셨는데 한 분은 몸이 아파서 파셔갖고 지금 억울해 죽으실라.
예.
그래도 이만 원에 팔았습니다.
음, 올해, 아, 평당에 이만 원씩, 예.
예.
이만 원씩 해도 뭐 괜찮다, 입니다.
예, 저희 올해 뭐 가져가신 분들은 고기도 사주시고 고생했다고 용돈도 주시는 분이고.
예. 예.
<laughs>
아, <laughs> 좋은 종자를 공급하신다고 고생이 많으시는데, 어, 우리가, 우리 지금 구 대표님 같은 경우는 요 경비가 평당에 한 어느 정도 들어간다고 봅니까?
예. 예.
퇴비 비료 다 해가지고.
저희, 저희는 남보다는 좀 많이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이게 바이러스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게 바이러스가 작게 들어가야 우리 다음 소비자가 심었을 때 마늘이 커지는 거거든요.
예. 예, 예. 그건 당연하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바이러스 잡는데 많이 깔아가지고 저희들은 이게 수확까지 한 이만 원 넘게 칩니다.
감, 예. 예, 예. 아, 평당에, 예.
예.
아, 그 보통 전에는 평당 그 하는 게 만 오천 원씩, 만 삼천 원 이랬는데 요즘은 또 인건비도 올라가고 해서 뭐 만 한 팔천 원, 이만 원 정도 잡더라고요.
예. 저희는 남들보다는 한 삼, 사천 원 정도 약간 더 들어간 거.
아, 이제 우량종구 법인에서는 또 투자를 또 그만큼 많이 하신다, 그지?
예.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래 이제 좋은 종자들이 나온다, 그지?
땅에다가 투자를 많이 합니다. 예.
음, 예.
이거 심으시면 지가 큽니다. 그냥 뭐 우리 그냥 제가 하는 말인데 자기가 커, 마늘이.
음. 어, 저번에 와서 중간에 작황 봤을 때도 네.
예.
옆에 다른 포장에 비해서 잎이 싱싱하고 좋더라고요.
예. 지금 뭐 아직 오늘 빗는데 금방 애기 엄마하고 비고 일꾼들이 나갔는데 방금 빈 거거든요.
아, 아, 아침에 비, 비고 나간 겁니까?
예, 예.
예, 예.
이래 보면 주대 여러 파랗게 다 살아 있잖아요.
그렇네, 예.
그래도 뭐 털어가지고 마늘 꽉 차가 있으니까 지금 이게 완전히 완작된 마늘인데 새카맣게 나오는 거.
예. 그렇죠.
상, 이 한번 다들 오셔갖고 구경 한번 하셔도 재밌을 거예요.
예. 음, 음. 예. 요게 올해 삼만 평 재배를 하셨다 했죠.
예.
하시면은 그 양은 한 어느 정도 전체 물량은 공, 종자 공급될 양이 되겠습니까?
지금 한 만 개 정도 생산될 거라고 보니까.
만 개예. 만 개도 뭐 저번에도 유튜브를 보시고 우리 여 단골 손님이 백만을 주문을 하셨던데 만 개 같으면은 뭐 백 농가만 가자 싶으면 만 개 다 나본다 아닙니까?
예. 아니, 큰 농가들 뭐 한 스무 농가까지 나오고.
아, 그렇죠. 아,
그러니까 한번 자주 연락도 주시고 저희들이 컨설팅도 하고 하니까 뭐 부담 안 가지시고 한망도 괜찮으니까 주문하셔가지고 새로운 경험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겁니다.
예, 예. 예, 예. 예. 음, 예, 예. 또, 또 같이 농사 짓는 입장이고 또 같은 농민의 입장에서 우리 또 구 대표님이 좋은 종자를 공급하셔가지고 같이 농사 잘 짓자하는 그런 취지니까 그 옛말에도 종자가 좋아야 씨가 좋아야 된다 하는 그런 말이 그냥 헛된 말이 아니네, 그죠?
예. 예.
이런 좋은 종자를 가지고 했을 때 그 다음에 생산하면은 양도 많이 나오고 소득도 올릴 수 있는 그런 그게 된다, 그지?
예. 예, 예.
음, 그 지금 마무리는 언제쯤 이제 우리 구 대표님 다 됩니까?
저희는 오 일 후에 끝납니다.
우리 끝나가지고 지금 그러면 이제 이게 가져가서 또 건조를 시켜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저 앞에 바로 앞에 보이는 창고에서 건조 중입니다.
예, 예, 저쪽에 지금 창고 저 건조장,
예, 구멍 뚫혀 있는 게 다 건조기입니다.
예, 지금 보시는 줌으로 땡겨난 예, 창고 자체가 건조장입니다.
예.
예, 우리 우량종구 법인에서 운영하는 건조장이고요. 우리 요 뭐고 구 대표님은 요게 언제쯤부터 이제 종자 공급을 하십니까, 보통?
저희들은 지금 유월 중순부터 할 생각입니다.
그때 되면 건조가 다 되, 되는가요?
일부 제가 해봤는데 작업해 갖고 갖고 가가지고 구월 달까지 놔두면 이게 조금 상하는 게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제가 이게 작업할 때 보면 흙 튼다고 기계가 바이오레다 기계가 한 다섯 번 정도 흔들어 버리니까 얘들이 구월, 시월까지 놔뒀다가 깔라니까 이게 상처 입고 멍든 자국들이 썩더라고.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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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서 저희들은 어지간하면 일찍 원망으로 갖고 가셔서 집에서 깔 때까지 딱 건조실에서 두시는 게, 예,
예. 아, 집에서 건조를, 건조를 잘 시켜가지고, 이제 그 심을 때 돼서 그래 까가지고 그 하시도록, 예.
예, 까야지.
음.
지금 뭐,
아, 종구로 하가, 하- 했다 보니까 이래 항공모에서 이래 네 개 올라온다, 그지?
예, 그래도 알은 다 괜찮습니다. 작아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예.
여기 심을 수 있는 알들이 깨끗하게 다 나옵니다.
예. 어, 이거는 충분히 다 심을 수 있죠.
예, 깨끗하게 다 나옵니다. 그러니까 크고 작고에 관계없이, 예, 다 나옵니다.
요것도 지금, 이것도 열 개 이상은 되겠는데, 예.
그러니까 신경 안 쓰시고 종구는 뭐 잘못되면 항상 있는 곳이니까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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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박 대표님한테 문의 한번 주십시오.
여튼, 예. 그, 우리 구 대표님 또 휴대폰 번호 한 번 더 말씀을 한번 해 주이소.
공일공 사칠오공 팔공이이입니다.
예. 예. 들으셨죠? 제가 밑에 자막으로도 넣어 놨겠습니다. 요 우량종구 필요하신 분은 우리 요 구춘봉 대표님한테 연락을 주시고요. 또 바쁘셔서 통화가 안 될 때는 상현농자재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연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장마면의 우량종구 수확 현장을 한번 둘러봤습니다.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